안녕하세요. 고양이 마사지 장인 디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하는 동안 국화님께서 뭘 하시는지 몰래 찍어봤는데요. 그 전에 왜 산하고님을 따라하냐고요? 모든 일은 모방이 있으면 창조가 있는 법이라고 했습니다. 는 헛소리고요. 아니, 그냥 적당한 길이의 이 배경음을 찾다가 어? 산하고님이 쓰시는 건데? 라고 생각해서 오늘은 한번 이렇게 나레이팅을 해봤습니다. 아니, 재밌잖아요. <laughs> 저만 재밌을까요? 음, 사실 지금 운동은 거의 끝나가고 있고요. 지금 마무리로 팔 운동과 복근 운동만 남아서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저는 사실 기대한 거랑 너무 달라요. 사실 운동할 때 소리가 크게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환경음을 아예 꺼놨는데 그런데도 저렇게 너무 평온한 자세로 축 늘어지셔서 신경도 안 쓰실 줄 전혀 몰랐습니다. 아니, 국화님 저랑 같이 좀 운동하셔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국화님이 막 비만은 아닌데 이제 오 킬로그램 조금 넘어가시는 그런 몸무게인데 여덟 살에 오 킬로그램 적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많다고 하기도 애매한 그런 수치죠. 그래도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낚시놀이를 열심히 해드리고 있으니까 조금씩은 나아지지 않을까요? 저는 뒤에서 파닥파닥거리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파닥파닥이 아닙니다. 저건 hanging leg raise라고요. 꽤 힘든 운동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몸이 엄청나게 좋진 않습니다. 엄청나게 좋아야 하는데, 그죠? 사실 올해 안에 목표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몸을 완전히 만들어서 국화님과 함께 바디 프로필을 찍는 그런 소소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 이게 모든 일은 짱구 명대사에도 나왔듯이 생각대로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생각대로, 생각대로 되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금은 정말 좋은 것 같은데 들으면 들을수록 사나고님밖에 생각이 안 돼요. 이거 말고도 몇 개 있는데 쓸 때마다 움찔움찔합니다. 확실히 요즘은 티비, 공중파, 지상파 이런 이제 미디어보다 이런 개인 미디어들이 굉장히 힘이 큰 것 같습니다. 국화 때문에 접었던 에스엔에스도 다시 시작을 해서 에스엔에스에서 유행하는 것들을 보다 보면은 티비보다는 거의 다 개인 에스엔에스, 개인 방송 이런 곳에서 유행이 유래된 것들이 많더라고요. 언젠간 국화도 그렇게 유행의 한자리에 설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근데 지금 워낙 예쁘고 잘 나가시는 고양이 유튜버들이 많아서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운동은 끝났고요. 열심히 바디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워서 가려놓긴 했는데 운동은 참 재밌는데 힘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운동을 하시나요? 운동 하셔야 합니다. 운동이라는 건 정말 다른 것보다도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하지 않은 이상 분명히 후회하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제발 꼭 열심히 꾸준히라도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좋은 결과물을 내서 이렇게 자극이 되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영상이 끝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마지막 국화님의 서비스 컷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